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환영합니다. 꼼꼼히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루 한 절 보화를 찾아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누구신가, 오늘 또 관찰, 고찰, 성찰, 통찰을 통해서 보화를 찾아봅시다. 오늘 342강 마가복음 5장 36절 같이 봅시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아멘. 자, 사람이 한 말을 예수님이 들어요. 응? 예수께서 그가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네. 사람이 하는 말을 들으신 예수님. 그 다음에 뭐예요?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회당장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예수님. 믿기만 하라고 하시는 예수님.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를 아시겠어요? <laughs> 회당장 딸이, 네, 딸이 아니라 딸이 12살인데 아파요. 아파서 죽을 지경. 응? 적당히 아픈 게 아니고 아파서 죽을 지경. 그래서 회당장이 어떻게 해요? 예수님에게 갑니다. 예수님에게 가서 사정을 얘기하고, 그때 예수님이 회당장과 함께 이제 회당장 집에 오는 거예요. 12살 딸 이제 치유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집에 오는데 중간에 예의치 않게, 생각지도 않게 어떻게 해요? 돌발 돌발적인 일이 나타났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서 시간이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체돼요. 누가 여기에서 돌발적인 일을 해서 시간을 잡아먹느냐? <laughs> 12의 혈루증으로 아픈 여인. 네? 이 여인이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아픈데 예수님 소식을 들었는데 예수님 오셨잖아요. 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2년 아팠으면 참, 네, 오래 아팠네요. 그죠? 그게 이제 이 여인이 예수님 앞 나가잖아요. 근데 여인이 예수님 앞에 치유해달라고 하지 않고 여인이 그러잖아요. 내가 예수님 옷자락에, 예? 손만 대어도 낫겠다는 어떻게 해요? 믿음. 그래서 예수님 뒤에 가가지고 살짝 예수님 옷에다가 손을 댔어요. 아무도 몰라. 완전 범죄. <laughs> 근데 누가 알아요? 네? 누가 알아? 예수님. 예수님이 능력이 나간 것을 아시고 누가 내게 손댔냐 그래요. 요즘 예수님의 옷에다가 손댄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옷에다가 손댔다고 해서 다 낫는 게 아니고 뭐예요? 예수님의 능력이 나갈 정도로. 그럼 뭔 말이에요? 예수님의 능력을 끌어당기는 뭐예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제 이 여인의 믿음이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자기에게로 끌어당긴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그잖아요. 믿음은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해요? 끌어 당겨서 나의 것으로. 응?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한테 그러잖아요. 너희가 믿음이 있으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명해서 저 바다에 던지라고 해도 된다고. 여러분, 믿음이 하나님의 것을 끌어당겨요. 네. 지금 하늘에 있는 우리 믿음이 얼마만큼 능력이 있는가를 몰라요. 그죠? 이 혈루증 여인이 내가 예수님 옷에다가 손만 대도 낫겠다는 믿음으로 손을 댔는데 예수님의 능력이 이 여인에게로 온 거예요. 끌어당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여인이 치유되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가 내 옷에 손댔냐 하고 안 나타나면 그냥 지금 급하잖아요. 왜? 12살 딸 살리야잖아. 근데 계속 지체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회당장 속이 얼마나 탔겠어요. 그래도 아무 소리 않고 여러분 회당장 인내하고 기다려요. 응? 그죠? 응. 근데 그때 이제 여인이 숨길 수 없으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내가 손댔습니다. 왜 그러냐면 혈루증 앓는 여인이 사람을 손대면 율법에 같이 뭐가 돼? 같이 쉽게 말하면 부정한 자가 되잖아요. 부정한 자가 그 정상적인 사람 손을 댔으니까. 어떻게 보면 율법에 저촉도 되지요. 그죠? 그러니까 여인이 안 나가려고 했는데 상황이 안 되게 생겼으니까 나가서 내가 손댔습니다. 나는 이런 여인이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내 믿음이 너를 치유했다. 구원했다. 그 말을 치유했다. 그 말이에요. 병에서 건졌다. 그 말이죠. 누가? 예수님 기도 안 해줬어요, 여러분? 여인의 믿음이. 여러분, 오늘 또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예? 하나님의 것을 끌어당겨서 나의 것으로 만든다니까요. 돈 들어요? 돈 안 들잖아요. 힘들어요? 힘도 안 들잖아요. 믿기만 하면 돼. 근데 이제 그 믿음이 있냐가 중요하지. <laughs> 그러느라고 이제 지체를 한 거예요. 그러자 회당장 집에서 사람이 이제 왔어요. 왜? 예수님 보시고 가는데 사람이 왔어요. 회당장한테 뭐라 해요? 딸이 죽었습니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뭔 말이에요? 이제 예수님 필요 없다 그 말이죠. 빨리 당신은 여기서 지금 예수님하고 함께 가는 것이 아니라 빨리 가서 장례 치러야지 그 말이요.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그 말이에요. 예수님 뭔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회당장 딸이 죽었다. 지금 회당장으로 와서 아프다고 했는데 이제 죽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죽음 앞에 죽음 앞에 말이 없다. 말이 없어. 죽음 앞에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없어. 아, 저도 여러 번 기회를 놓쳤는데 믿음이 없어서 놓친 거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회당장에게 뭐라고 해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뭔 말? 희망이 있었어요. 예수님과 함께 가니까 희망이 있고, 그죠? 믿음이 있었어. 야, 이제 됐다. 내 딸 살았다. 하고 얼마나 그 부푼 꿈을 갖고 갑니까? 근데 덜커덕 돌발 상황이 벌어져가지고 시간이 지체돼. 예수님이 서는데 뭐 빨리 가자고 할 수도 없잖아요. 내 딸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생명도 중요하니까. 그럼 여기서 또 회당장도 그럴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기도도 안 해줬는데 이 여인이 믿음으로 나섰다고 하는 말을 들었잖아요. 응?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은 뭔 말이냐면 의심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그 뭐요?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처음에 네가 나한테 와서 내 딸을 살려주세요. 또 그 믿음 갖고 했지. 나를 믿으니까. 예, 그 믿음 변치 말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이 회당장의 믿음은 어떻게 해요? 변치 않았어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의심하지 않았어요. 처음에 왔던 그 희망, 믿음, 에? 희망의 믿음을 끝까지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죽은 딸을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회당장 집에 가셔서 살려요. 이 믿음이 여러분 보세요. 믿음이, 예? 믿음이 얼마나 위대한, 얼마나 큰 능력을 나타내는, 예? 믿음이 얼마나 큰 축복을 가져오는가, 그 말. 응? 예. 사람들은 이 죽음 앞에 그냥 벌벌벌 떨어요. 죽음이 아니라 뭐 예. 질병 앞에도, 질병 앞에 벌벌 떤다. 믿기만 하라. 믿음으로. 예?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왔다고 했잖아, 예수님이. 근데 벌벌벌 떨어요. 다시 말하면 질병 앞에 떤다는 말은 누구 앞에 떤다는 거예요? 마귀에게. 마귀에게 떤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어? 마귀를 물리치라겠지. 마귀 앞에서 벌벌 떨으라겠어요? 여러분, 나인성에 여러분 예수님 들어가실 때 과부의 아들, 청년이 죽어서 이렇게 장례 지내지 나와요. 그 장례 행렬이요, 예수님 만나도요, 아무 말도 안 씁니다. 왜? 죽은 자 앞에서는 말이 없다니까요. 예수님, 이 과부의 아들이 젊은데, 아, 참 불쌍한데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런 말도 안 해. 살려달라고도 안 해. 왜? 죽었는데 뭐 어떻게 살려달라고 하겠어요? 죽음을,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죽음을 뭐요? 응? 죽음을 끝으로 알잖아. 끝. 영화 끝나고 끝 하면 찌 하면 다 나가잖아. 그걸로 알아요. <laughs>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관에 손 대시고 어떻게 해요? 청년아 일어나라. 청년 어떻게 해요? 에? 살리신다. 나사로 죽은 지 나흘 됐잖아요. 예. 어디에 있어요? 무덤 안에 있어요. 무덤 안에. 예? 예수님이 나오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신가? 응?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 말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걸 들으시는데 아프신 분, 예? 아프신 분들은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거 없다니까요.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 보내셨잖아요. 네? 네. 이 구원 안에 뭣도 있다? 구원 안에 치유도 다 들어있다.
구원 안에, 응? 모든 복도 다 들어 있다. 응? 응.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예수님 보내셔서 구원했다면 그 구원 안에 치유도 있고 모든 복이 다 들어있다니까요. 딸랑 내 영혼 구원만 시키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니까요. 왜 그걸 안 믿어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 보내셨다면 구원 안에 내가 구원 받았다면 치유도 모든 복도 다 들어있다니까. 이게 확실하다면 그 말, 확실하다면. 아마 여러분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구원만 딸랑 시켜달라고 애원하는가는 몰라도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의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다 뭐요? 회복의 축복으로. 여러분 혹시 아프신 분 계시면 구원 안에 아, 내 치유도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얘기하세요. 하나님, 예수님 보내서 나를 구원해. 여러분 구원 받았다면 그 말이에요. 응? 진리의 복음을 통해서. 안 받았는데 이것도 주세요. 그건 아니요. 그건 자식이 아닌데 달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 길 가는 아저씨한테 아버지 나 돈 좀 주세요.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 건 똑같은데, 내가 정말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 진리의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그 구원 안에 뭣도 있다? 치유도 있고 하나님의 모든 복이 다 들어있다. 나는 하나님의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응? 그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혹시 아프신 분 계시면 예수의 이름으로 건강의 회복의 축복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